안녕하세요. 혜주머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방 가구를 알아보면서 가장 많이 고민을 했었던 주방 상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주방 인테리어를 해보는 게 처음이었어서 되게 다양한 주방 상판을 알아보기도 했고 또 여러 업체에서 견적을 받아보기도 했었어요. 음, 라미네이트, 인조대리석, 엔지니어드 스톤, 원목, 대리석, 세라믹, 스테인리스, 콘크리트. 근데 이 중에서 디자인과 실용성 그리고 가격까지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가장 고민을 했던 선택지는 바로 라미네이트 상판과 인조대리석 상판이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상판의 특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해보고요. 또 제가 견적을 통해서 받았던 가격에 대해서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라미네이트 상판부터 얘기해 볼게요. 라미네이트 상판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또 옛날에 썼던 라미네이트 상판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좀 이미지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나오는 라미네이트 상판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까지 겸비한 그런 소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 라미네이트 상판의 존재조차 몰랐었기 때문에 상판을 고를 때 이런 선택지도 있다라는 거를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이 라미네이트 상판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합판 같은 목재에 이 라미네이트 필름을 더 씌워 놓은 그런 형태가 있고요. 또 하나는 라미네이트만으로 압축을 해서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소재가 있어요. 아무래도 필름을 씌워 놓은 형태는 속에 있는 목재에 물이 스며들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실용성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만큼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반대로 압축 라미네이트 상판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는 인조 대리석이랑 비슷한 수준이에요. 근데 내수성이나 내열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주방에서 사용하기에 되게 적합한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최근에 나온 라미네이트 상판 같은 경우에는 흠집이 나도 쉽게 복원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천연 소재들보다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실용적인 부분도 있지만 사실 제가 라미네이트 상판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바로 디자인이에요. 제가 해외 인테리어 사진들을 보면서 굉장히 탐났던 그런 주방 상판 디자인들이 이 라미네이트 소재로 대부분 가능하더라고요. 보시면 색상도 다양하고요.
이렇게 매트한 단색 상판도 가능하지만 세라믹 느낌이 나는 이런 질감으로도 만들 수가 있어요. 사실 진짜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라믹의 디자인은 좋은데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라미네이트 상판도 좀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가격대가 어느 정도냐? 제가 찾아봤을 때에는 이케아에서 판매하는 필름으로 씌워놓은 형태의 라미네이트 상판이 가장 저렴했는데요. 합판에 라미네이트 필름이 씌워져 있는 이케아 상판의 경우에는 미터당 삼에서 육만 원 정도였고요. 압축 형태의 상판은 미터당 이십만 원 중반대에서 사십만 원 수준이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인조대리석 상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주방가구 브랜드에서 다루는 굉장히 보편적인 소재인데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인조 대리석이기 때문에 대리석의 느낌을 재현한 그런 소재이고요. 돌가루랑 아크릴 수지를 섞어서 단단하게 만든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집에서 사용하고 계신 주방 상판이 대부분 이 인조 대리석일 텐데 굉장히 실용적인 소재예요. 특히 상판과 상판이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을 많이 쓰는 주방 상판으로 굉장히 실용적이겠죠. 또 아까 라미네이트 상판 같은 경우에도 기스가 났을 때 좀 쉽게 복원할 수 있는 재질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에도 기스가 많이 났을 때에 표면을 한번 샌딩을 해주면 새 것처럼 복원을 시킬 수가 있어요. 하지만 너무 밝은 색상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냄비나 아니면 김치국물 같은 걸로 변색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조대리석 디자인은 말 그대로 대리석 디자인이에요. 입자가 고운 것부터 좀 굵은 것까지, 또 색상이 밝은 것부터 어두운 것까지 다양한 대리석 디자인이 있고요. 아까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에는 무광 재질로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조대리석 같은 경우에는 유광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주방 상판 관련해서 상담 받으실 때 샘플 칩을 보면 좀 매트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걸 시공하는 과정에서 표면을 한번 샌딩을 해주기 때문에 결국에는 광이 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디자인을 고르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조대리석도 생각보다 가격대가 다양한데요. 디자인에 따라서 미터당 십만 원 중반대에서 이십만 원 중반 정도이고요. 인조대리석보다 한 단계 높은 엔지니어드 스톤 같은 경우에는 미터당 사십만 원대였어요.
저는 사실 아직도 좀 고민하고 있기는 한데 라미네이트 상판 쪽으로 마음이 좀 기울어져 있어요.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이 가장 컸고요. 또 실제로 쇼룸에 가서 이제 재질을 좀 만져봤는데 굉장히 단단하고 또 실용적인 재질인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만약에 라미네이트 상판을 시공을 하게 되면 또 후기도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라미네이트 상판과 인조대리석 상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견적을 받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집 꾸미기 인테리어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